이천십구 안전골든벨 경상북도 어린이 퀴즈쇼 포항시 예선이 성황리에 열렸습니다. 십이일 포항제철 지곡초등학교 대강당에서 열린 예선전에는 관내 참가 신청을 한 사, 육 학년 초등학생 백십여 명이 참가해 열띤 안전 퀴즈 대결을 펼쳤습니다. 포항시가 주최하고 경북일보 주관, 경상북도 포항교육지원청이 후원한 이 행사는 미래를 이끌어갈 어린이들이 각종 사고와 재난으로부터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 매년 열리고 있습니다.
여러분들은 포항의 미래이고 꿈입니다. 여러분들이 더 안전하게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안전도시를 만드는데 우리 이강덕 시장님을 비롯해서 모두가 주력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날 학생들은 예선전이지만 학교의 명예를 걸고 한 문제 한 문제 신중하게 퀴즈를 풀어나갔습니다. 치열한 퀴즈 대결 끝에 이천십팔 년도 안전골든벨 경상북도 왕중왕에 올랐던 이동초등학교의 이영찬 학생이 다시 한 번 더 포항시 예선에서 최후의 일 위로 남아 골든벨을 올렸습니다.
일 등해서 기쁘고 같이 도와준 엄마한테 너무 고맙고 준결승전에서도 열심히 해서 일 등하고 싶어요.
은상은 포항제철 지곡초 오 학년 한소영 학생, 동상은 같은 학교의 육 학년 박혜민 학생이 받았습니다. 장려상은 신흥초 오 학년 백지안, 포항제철 지곡초 오 학년 성지우 학생이 각각 차지했습니다. 이날 퀴즈쇼에서는 수상의 영예를 안은 다섯 명 외에도 최후의 이십 인에 포함된 열다섯 명의 학생들 또한 수상자들과 함께 지역 예선을 통과해 연말에 열릴 준결승전에 출전 자격을 얻었습니다. 경북일보 김용국입니다.